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레티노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트레티노인의 상품명, 회사에서 붙여준 약의 이름은 베사노이드입니다. 베사노이드는 말랑말랑한 연질 캡슐이고요. 한 캡슐당 십 밀리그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면은 이렇게 노란색을 띠고 다른 한쪽 면은 이렇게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국내 식약처 허가사항에 따르면 이 약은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의 관해 유도요법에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급성 전골수성 백혈병은 영어로는 에이피엘이라고 하고요. AML M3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식약처에는 관해 유도요법에 허가가 돼 있다고는 하나 그 후에 공고요법이나 유지요법에도 많이 쓰이는 약제입니다. 환자분들이 가끔 질문하시는 사항을 제가 한번 적어봤는데요. 가끔가다 선생님들이나 이제 환자분들이 아트라라고 부르시기도 해요. 이 트레티노인의 다른 이름이 all trans retinoic acid입니다. 그래서 이를 줄여서 아트라라고 부르기도 하는 거고요. 트레티노인과 이소트레티노인이 같은 건가 또 질문을 하시는데 두 약은 다른 약입니다. 이 이소트레티노인은 트레티노인의 이성질체, isomer로서 이제 여드름 치료제로 주로 쓰이고요. 항암으로 쓴다고 하면은 이제 주로 소아에서 발생하는 소아암에 해당하는 신경모세포종, neuroblastoma의 치료제로 쓰이는 약제입니다. 그래서 두 약은 다른 약이다 정도 아시면 되고요. 비타민 A의 복용을 금하고 있는데요. 이 트레티노인은 비타민 A 유도체입니다. 그래서 트레티노인과 비타민 A를 같이 병용했을 때 비타민 A 과잉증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병용이 권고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용법 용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은 음식물이 있을 때 생체 내 이용률이 증가해서 식사 직후나 혹은 식사 중간에 복용하는 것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량을 살펴보면 하루에 총 밀리그램 per 미터 제곱당 사십오를 동일량으로 두 번 분할해서 경구 투여가 추천이 된다. 그래서 두 번이니까 아침 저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생체 내 이용률 증가를 위해서 식후에 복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반드시 열두 시간 간격을 맞춰야 되냐는 기재가 돼 있지 않아서 엄밀히 맞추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가 아침 저녁 식사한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열 시간 간격 혹은 열한 시간, 열두 시간 간격 되니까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약처 안내문에 동일량으로 이 회 분할 투여해야 한다고 적혀 있기는 하나 우리가 계산을 했을 때 이런 거는 조금 불가한 상황들이 있어요. 우리가 칠십 밀리그램을 하루에 먹어야 된다라고 한다면 삼십오, 삼십오 밀리리터씩 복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약은 한 캡슐이 십 밀리리터입니다.
항암제이자 연질 캡슐로서 한 캡슐을 이제 분할할 수는 없는 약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선생님들이 아침에 사십, 저녁에 삼십, 혹은 아침에 삼십, 저녁에 사십 복용하도록 이제 안내를 주실 거니까 이런 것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복용을 잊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항암제다 보니까 환자분이 직접 챙겨서 드셔야 돼요. 그래서 절대 깜빡하지 않도록 알람을 다 맞춰 놓으시겠죠. 그래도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놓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지시사항은 이제 미국 식약처 안내문에 기재가 된 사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음 복용 시간까지 열 시간 이상 남아있지 않다면 놓친 약을 복용하지 마세요. 내가 생각난 시간이 다음 복용 시간까지 많이 남아있어요. 열 시간 넘게. 그러면 바로 즉시 먹는 거고요. 열 시간 이상 남아있지 않고 시간이 좀 적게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먹지 않는 거. 그래서 조금 헷갈리실까봐 제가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요. 제가 꼭 열두 시간 간격을 맞출 필요는 없다고 했죠. 그래서, 어, 저는 아침 식후 여덟 시, 저녁 식후 일곱 시에 항상 알람 맞춰놓고 복용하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봤는데요. 아침 식후 여덟 시에 트레티노인 깜빡했어요. 근데 어, 생각난 시간이 뭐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였어요. 다음 복용 시간까지 열 시간 이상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때 트레티노인 복용해요. 그리고 이때 복용했다고 해서 저녁약은 늦추는 게 아니라 저녁약은 항상 제 시간에 저녁 식후 일곱 시에 복용할 거예요. 근데 내가 아침 식후 여덟 시에 트레티노인 깜빡했는데 생각난 시간이 예를 들어서 오후 세 시예요. 그러면 다음 복용 시간까지 네 시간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열 시간 이상 남아있지 않으니까 아침 트레티노인은 그냥 건너뛰고요. 저녁약만 저녁 제 시간에 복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번 놓쳤다고 해서 이 회분의 항암제를 한꺼번에 복용하는 것은 추천이 되진 않습니다. 네 번째로는 FDA 박스형 경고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형 경고문이란 의약품의 안전 관련 정보를 담은 경고문의 일종인데요. 첫 번째로는 배태자 독성이 있습니다. 이 약을 복용하는 동안 임신이 된다면 투여량이나 투여 기간에 상관없이 기형아 출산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임부 또는 치료 도중 또는 치료 중지 후 일 개월 이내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에서 이 약을 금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분화증후군입니다. 이 분화증후군은 이 약을 투여받은 환자의 약 이십육 퍼센트에서 발생을 했고요. 증상으로 따진다면 열이 난다거나 호흡 곤란이 있다거나 또 폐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호흡 부전이 생긴다거나 체중이 는다거나 뭐 폐 주위라던가 심장 주위에 물이 찬다거나 붓는다거나 혹은 간이나 신장 여러 장기에 부전이 생기는 것들을 의미를 하고요. 대개는 치료 첫 달, 또 아주 빠르면 첫 번째 투여하고 나서 발생한다고 해서 환자분들 치료 첫 달에 꼭 잘 확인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증상이 나타나면 이제 빠르게 고용량 코르티코스테로이드로서 덱사메타손 치료 시작을 하게 되고요. 어, 이 증상이 중증일 경우에 증상이 해결될 때까지 트레티노인 투여를 보류하게 됩니다. 분화증후군이 발생 빈도도 높기도 하지만 분화증후군으로 인한 사망률도 굉장히 높다고 알려져 있어요. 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 그래서 증상이 있다면 미리 염려하거나 참지 마시고 선생님들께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으로는 빈도가 높은 이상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디에이, 미국 식약처에서 기재된 오십 퍼센트 이상 발생한 이상 반응으로는 이제 두통이 팔십육 퍼센트로 기재가 돼 있고요. 열이 나는 것도 팔십삼 퍼센트, 또 피부나 점막 건조증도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retinoid 계열이 피부를 많이 건조하고 눈이라던가 입안이라던가 이런 걸 많이 건조하게 합니다. 그 외에도 피부가 울긋불긋해지는 발진이라던가 권태감, 또 떨리고 이런 것들, 어, 말단, 손발 같은 게 붓는 것, 또 상기도 장애라던가 호흡 곤란, 어, 출혈, 감염, 또 메스꺼움 구토도 빈도가 높다고 기재가 돼 있습니다. 사실은 이 경구 항암제는 주사 항암제에 비해서 구토 확률이 높지는 않아요. 그리고 경구 항암제 중에서도 반드시 구토 방지제 투여가 권고되는 항암제가 있는데 이 트레티노인은 거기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주의사항으로는 첫 번째 백혈구 증가증이 있습니다. 약으로 인해서 백혈구가 일시적으로 증가할 수 있고요. 그 빈도는 사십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뇌 내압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증상으로 따지면 이제 시신경의 유두라고 하는 것이 붓는다거나, 어, 두통이 심하다던가 또 이에 수반해서 메스껍고 토하고 이제 시각 장애 같은 것도 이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트레티노인에 의한 뇌 내압 상승은 테트라사이클린계를 병용했을 때 그 위험이 증가한다고 해요. 우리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는 어떤 약을 복용하는지 다 선생님들이 확인은 하시지만 이 트레티노인은 우리가 이제 유지요법으로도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집에서 복용하게 되는데 다른 약국이나 병원 가실 때 이제 테트라사이클린은 약물 상호작용 때문에도 이제 복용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약에 대해서도 꼭 잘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제에는 미노사이클린과 독시사이클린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콜레스테롤 수치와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는 고콜레스테롤 혈증과 고중성지방 혈증이 있습니다. 발생 빈도는 육십 퍼센트로 꽤 높다고 알려져 있고요. 치료가 끝나면 잘 돌아온다고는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간 수치가 올라가는 간독성의 확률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고요. 치료 첫 달에 분화증후군 말고도 이제 정맥이나 동맥의 혈전, 피가 잘 엉기는 혈전 색전증의 확률이, 어, 치료 첫 달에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 또 나타나더라도 잘 지나가기 위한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우리 FDA 박스형 경고문으로 살펴봤던 것 중에 첫 번째 배태자 독성 관련해서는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들은 치료 개시 사 주 전, 그리고 치료 도중 또 치료 중지 후 일 개월 동안 효과적으로 피임 실시해야 한다고 식약처 안내문에 기재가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피임 하는 거는 항암할 때는 모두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성관계를 하는 거는 상관은 없지만 피임은 꼭 잘 하셔야 된다. 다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제가 믿고 있고요. 두 번째, 분화증후군. 분화증후군은 확률이 대략 이십육 퍼센트 정도 돼 있고요. 우리가 첫 달에 발생 위험이 높다고 했죠. 그리고 분화증후군으로 인한 사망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오에서 삼십 퍼센트. 선생님들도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이긴 한데 환자분들도 증상 있을 때 바로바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열이 난다거나 체중이 자꾸 는다거나 붓는다, 또 숨이 차다, 숨쉬기가 어렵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선생님들께 꼭 잘 알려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뇌 내압 상승하고 관련해서는 우리가 이제 머리가 심하게 아프면서 시야가 흐리다거나 또 메스껍고 토가 나온다거나 할 때는 선생님들께 빨리 얘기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것 때문에도 테트라사이클린계 항생제 병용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미노사이클린, 독시사이클린. 그래서 어, 복용하는 약에 대해 선생님들께 꼭 얘기를 해주시고 환자분들 다른 병원이나 약국 가실 때마다 나 트레티노인 복용한다, 어, 꼭 얘기 주시는 거 잊지 않기를 바라고요.
백혈구가 일시적으로 올라간다거나 콜레스테롤 수치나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는 것은 선생님들 판단하에 주기적으로 임상검사를 시행을 할 거고요. 또 간 수치도 병원 올 때마다 검사하겠지만 환자분들도 혹시 특별한 증상이 있진 않은지, 이게 간독성의 특이적인 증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너무 입맛이 없다던가 피로감이 심하다. 또 간하고 관련해서는 뭐 손바닥이나 눈, 뭐 얼굴이 노랗게 뜬다던가 오른쪽 윗배가 특별히 아프다던가 하면 선생님들께 꼭 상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여섯 번째로는 이제 정맥이나 동맥의 혈전 색전증이네요. 이 혈전이 생기는 것도 약 투여 첫 달에 가장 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증상으로 따진다면 다리가 갑자기 붓고요. 눌렀을 때 막 아파요. 기침이 갑자기 막 나오고 가슴도 아프고 숨이 갑자기 가빠요. 이런 것들은 빨리 선생님들께 꼭 얘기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손발이 붓고 말단이 붓고 하는 것들 때문에도 우리가 꽉 끼는 옷, 뭐 레깅스라던가 꽉 끼는 장갑 같은 것도 꼭 피해 주시고요. 붓는다 할 때 미리 염려 마시되 꼭 선생님들께 얘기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출혈이나 감염 관련해서는 우리 주기적으로 혈구수 모니터링 하겠지만 환자분들도 위생관리, 면역력 관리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사람 많은 곳은 가지 않도록 꼭 해주시고 마스크도 꼭 잘 써주세요. 그리고 항상 다치지 않도록 날카롭고 뾰족한 것도 꼭 피해 주시고요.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retinoid 계열은 피부나 점막을 많이 건조하게 한다고 했죠. 어, 눈도 많이 건조해질 수 있고요. 입안도 많이 건조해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네요. 기본적으로 피부 건조증이나 발진 관련해서는 알코올 성분 없는 순한 로션 꼭 써주시고요. 알코올 자체가 나쁘다기보다 알코올이 휘발하면서 건조감이 더 심해지고 자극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알코올 없는 로션 사용해 주시고요. 증상이 있을 때는 긁거나 문지르시지 마시고요. 평상시에 이제 부드러운 옷 느슨하게 꼭 입어주시고 증상 있을 때 꼭 선생님들께 얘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특별한 금기사항이 없다면 눈도 많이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인공눈물 같은 것도 잘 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기타 다른 증상들 관련해서도 미리 염려치는 마시되 증상 있을 때 꼭 선생님들께 얘기만 해주세요. 약으로 인한 건지 혹은 질환으로 인한 건지 아니면 그때 잠깐 그랬던 건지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이 판단을 해주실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염려치 마시고 어, 잘 얘기하신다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